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조선의반격 토너먼트 네, 십육 강전입니다. 비공개 녹화 방송이고요. 아, 뻥까지마요님 대 파워 구팔팔사님의 경기입니다. 자, 먼저 보라색부터 보겠습니다. 네, 명나라를 선택하신 뻥까지마요 명나라입니다. 보라색이고요. 동족전이니까 색깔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빨간색 역시나 명나라를 선택하신 파워님이십니다. 파워님이라고 할게요. 그냥 파워 구팔팔삼인데, 네, 너무 이름이 기니까 파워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태그에서 펼쳐지는, 어, 조선의반격 토너먼트 십육 강전, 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비공개로 하고 있다는 점, 어, 양해의 말씀 다시 한번 전달드리고요. 이게 이제 시간이 조금, 어, 좀 불규칙하고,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 빨리 끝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일단 비공개로 진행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십육 강전 이후에 이제 팔 강전부터는 네, 어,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토너먼트에서 동족전, 어, 그 파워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랜덤을 선택을 하셨는데 공교롭게도 지금 명나라가 선택되었기 때문에 동족전이 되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아, 과연 어떤 경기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이 게임이 나온 지가 이십 년이 넘었죠. 이십일 년인데, 햇수로 이십일 년인데, 어, 요즘 나오는, 요즘 이제 입학한 대학생들은 전혀 이 게임을 모르겠죠. 이 게임이 나올 때 태어났으니까요. 그만큼 정말 오래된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예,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게임을 다운받으시고 싶으시다면은 제가 아예 그냥 다운로드 주소라고 그냥 해가지고 링크를 걸어놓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댓글에 이 게임 어떻게 다운받나요? 라고 하시면, 아, 정말, 네, 대책이 없습니다. 글 내용에 제가 두 번째 줄에 이제 다운로드 주소를 기재해놨으니까요. 네, 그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초반에 그 뻥까지마요님이 정찰을 먼저 하셨고요. 이제 뒤에서 파워님도 올라가면서 네, 정찰을 하시네요. 자, 이제 기분 좋게 일꾼을 한 마리 잡으신, 아, 뻥까지마요님 굉장히 좋은데요, 출발이. 하지만 이제 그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본영에서 일꾼이 나오다 보니까 본영 자체가 많이 늘어나거든요, 해처리처럼. 네, 뭐 저 정도는 어느 정도 빠르게 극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일단 한 마리의 명창병이 깊숙하게 한번 자, 찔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이 빨간색은 파워님이시죠? 네, 안쪽까지 들어가면서 시야 확보하고 있고요. 낮에는 이제 시야가 공유가 되고 저녁에는 이제 그 유닛의 이동 경로를 파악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저녁에 많이 움직이는데 일단은 최대한 많이, 예, 지도를 밝히면서 낮에, 예, 무슨 짓을 하는지도, 아, 화-, 확인하기 위해서, 아, 예, 파워님 세 시 쪽까지 한번 체킹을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꼼꼼한 모습.
자, 그러면서 본영 계속 늘려주고 있고요. 자, 일단 본영 자체는 파워님이 좀 더 많으세요. 자, 그리고 생산 인프라도, 어, 생산 인프라는 동일하죠. 네, 동일하고요. 자, 사 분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야, 지금 한 마리 보냈던 이 파워님의 척후병 아직도 죽지 않고 이렇게 버젓이 살아있는데, 예, 여기서 사, 사라졌네요. 자, 일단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 인프라 늘려주고 있는 파워 구팔팔사님, 네, 일꾼도 굉장히 많고요. 뒤쪽에 찌르기 올까봐 미리 대비하는 모습, 네, 굉장히 꼼꼼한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뻥까지 마요님의 다섯 마리의 창병, 통수를 노려주기 위한 포석인가요? 일단 대기 중입니다. 음, 일꾼 숫자를 봐서는 일단은 파워 구팔팔사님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일꾼 정말 꾸준히 잘 뽑아주시고 계시고요. 자, 병기 창고 올라가고 있고, 테크 트리 이제 올라가네요. 이 대장간을 지어야지 후속 이제 건물들을 지을 수가 있거든요. 사실상 테크 트리 건물입니다. 자, 병기만 계속 올려주고 있는 뻥까지 마요님이시고요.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본영을 계속 늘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다섯 마리 한번, 예, 통수치로 한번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아, 예, 꾸준히 뒤쪽에다가 지금 열심히 다섯 마리까지 지금 있기 때문에 이거 들어가는 거 쉽지 않을 텐데요. 자, 준비가 되어 있었죠. 위치까지 너무 좋았어요. 자, 얻어 터지고 일단 시작을 하네요. 아, 이거 방어가 너무 좋았는데요. 네네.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돌아가는 뻥까지 마요님의 어, 명창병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초반에 기분 좋게 갔던 거 뭐 다 그냥 본전치기로 돌아간 것 같고요. 어, 추노까지 하네요. 멀리 멀리 내쫓아 버리시는 파워님의 명창병입니다. 자, 그러면서 송창 뽑고 있는 뻥까지 마요님이시고, 자, 마찬가지로 뽑고 있겠죠? 송창? 예, 등용하고 있네요. 살짝 느려요. 자, 그리고 등갑총병을 뽑고 있는데요. 어, 듣기로는 이 등갑총병이 이제 물길을 건너는 게 삭제가 되었다고 들었어요. 아직 보지는 못했는데 그냥 외관만 바뀌는 건가요? <laughs> 그 점이 조금 아쉽고요. 원래는 이제 그 화승총병이 이제 기본이고, 등갑총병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에서 상인한테 그 등갑옷을 이제 구매를 해야지만 뽑을 수 있는 유닛인데, 삼 점 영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뽑을 수 있게 되었죠.
자, 마찬가지로 등갑총병 역시나 하고 계시는, 어, 파워님이신데 병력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 보여요. 비슷한가요? 네, 비슷해 보이고요. 자, 조련소 그리고 군사연구소까지 거의 앵간한 건물은 다 지으신 것 같습니다. 심시티가 굉장히 깔끔하게 올라가 <laughs> 계시고요. 자, 일단 본영도 뭐 비슷하고 생산 인프라도 지금 현재 비슷한 상태입니다. 네, 자원 아낌없이 지금 계속 써주고 계시고요. 자, 불량기포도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마찬가지로 네, 뻥까지 마요님도 군사연구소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어, 사실상 지뢰 대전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좀 살짝 드는데요. 일단 먼저 움직이는 거는 자, 송창을 이끌고 내려가고 있는 뻥까지 마요님이십니다. 아래쪽으로 하고 있는데요. 지금 낮이기 때문에 시야가 되었을 거라고 보거든요. 하지만 움직임이 없는 파워님, 시야가 안 돼 있나요? 그렇다 치더라도 아까 여기 지나가면서 네, 시야 확보가 되었을 텐데 이건 조금 애매합니다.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가운데가 이제 강, 강으로 이제 이렇게 흘러 들어가거든요. 비가 오면은 이제 그 유닛이 단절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앞마당을 하다가, 어, 비가 오면은 앞쪽에 있는 이제 이 본영에서, 이 본진에서 나오는 군사 유닛이 도와줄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좀, 어, 맵에서는 가장, 어, 자원이 많은 훌륭한 곡창지대이긴 하죠. 자, 일단 송창이 이거 포박술 대박 들어간다면? 어, 이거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자, 이거 송창 빨리 좀 앞서가서 좀 일 점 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 반응이 없어요. 아, 이거 그냥 갖다 대주나요? 뻥까지 마요님? 어디 가셨나요? 화장실 가셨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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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반응을 하셨고요. 조금 손해가 조금 있네요. 네, 아, 포박술 너무 잘 들어갔고요. 자, 그래서 이쪽에서 지금 어그로 끌려서 아래쪽으로 일단 한번 내려가 봅니다. 이 전략적 판단 굉장히 좋아요. 자, 근데 여기 너무 개미족처럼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파워님. 뒤쪽에 수비 방벽이 있어야 돼요. 네, 있긴 하네요. 진님부대가 대기 중이고요. 여기 뒷마당 쪽이 네, 채취가 좀 어려운데 자, 이쪽에서 한번 싸워주네요. 자, 여기 등갑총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지금 명찰병이 붙을 수가 없어요. 뻥까지 마요님. 자, 그래서 뒤로 빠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뒷마당 쪽에서는 명창병이 굉장히 많은, 어, 상태입니다. 자, 여기도 진림부대가 있어요. 자, 시장은 깨트릴 것 같은데, 에, 더 이상은 올라갈 수가 없죠. 네네. 입구를 잘 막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보죠. 자, 여기는 전진을 하다가 조금 병력이 좀 애매하네요, 숫자가. 자, 그리고 여기 농부들이 좀 놀고 있는데요. 시장을 빨리 지어가지고, 어, 자원 채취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파워님 자원이 굉장히 부족하죠. 어, 반면에 뻥까지마요님은 그나마, 어, 자원이 조금 넉넉한 편이고요. 전비 자체는 일단은 파워님이 좀 더 많은데, 자, 여기서 한번 싸워주네요. 자, 포박수를 한번 잘 들어가야 될 텐데요. 한번 제대로 써야죠. 자, 자, 지금 보니까요. 자, 근데 이 와중에 또 비가 오고 있어요. 아, 이렇게 비가 오게 된다면요, 지금 이쪽을 지킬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추가 유닛 보내는 게 어렵고요. 마찬가지로, 네, 뻥까지만 형님들 이쪽 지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빨리 선택을 하셔야 될 텐데요. 움직여야 될 텐데요. 자, 파워님 이거 빨리 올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지금 뻥까지마요님 같은 경우에는 저 일단은 망루로 지금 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아, 반면에 지금 파워님은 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태. 이거 밑으로 끌고 내려오면 이거 상당히 수비하기가 힘들죠. 시간, 시간으로 버티기가 힘들어요. 빨리 망루를 올리던가 해야 될 텐데요. 자, 뻥까지 마요님은 예, 거침없이 내려가서 여기 빨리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괴멸까지 만들어야 돼요. 도망칠 구멍이 없거든요. 송강, 소홍창까지 잡으면 이거 기선제압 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쪽도 예, 지킬 유닛이 없다는 거. 하지만 어, 여기는 소홍창을 이룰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파워님이 조금 위기긴 해요. 자, 하지만 속도전에서 지, 지금 예, 파워님이 좀 더 빠른 상태고요. 자, 이거 지체하지 말고 빨리 싸워줘야 돼요. 빨리 싸워줘야 돼요. 자, 포박술 너무 잘 들어갔고요. 자, 이쪽은 예, 일단 망루가 좀 시간을 벌어주고는 있습니다만 여기도 깨지고 갔고요. 자, 하지만 여기는 소홍창이 잡힐 수 있어요. 예, 소홍창 잡으러 가야죠. 자, 명창병들이 지금 소홍창 잡으러 가나요? 자, 일단 가까이 이제 등갑장병 잡아주고 있고, 자, 지금 비가 그쳤어요. 비가 그쳤고요. 자, 하지만 이게 소홍창, 이게 저 소홍창을 잡아야 되는데 유유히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괴멸을 시켰고요. 자, 파워님의 소홍창. 자, 꽁무니 빼고 있는데, 자, 이대로 그냥 본진까지 들어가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소홍창이 끝까지 올라가서 네, 지금 도망가고는 있습니다만, 아, 이 소홍창이 잡히면 명나라 진영 굉장히 어렵군요. 차라리 이쪽에서 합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자, 여기 본진 생산 인프라 무너지면 소홍창 좀 위험하죠? 소홍창 잘 도망갔나요? 자, 명창병이 아직 잘 있고요. 파워님 기세가 굉장히 좋아요. 자, 하지만 포박술이, 아, 뻥까지마요님 포박술이 예술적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유닛이 들어갔는데요. 굉장히 길죠? 자, 일단 뒤로 빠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자, 이 일형 부대가, 아, 역으로 뻥까지마요님의 부대죠, 이게? 자, 생산 인프라 오히려 잘 늘려줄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일단 몰아내고 있고요. 뻥까지마요님. 아, 서로가 치열한데요. 자, 일단 본진부터 한번 때려 부시고 있는데, 수리하고 있나요? 수리는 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아, 수리 되고 있나요? 자, 좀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자, 하나는 부실 것 같네요. 예, 본진을 부시면 이제 이 부속 건물도 바로바로 다 부셔지죠. 자, 일단은 본형 하나 깬 걸로 만족을 할 수밖에 없고요. 자, 지금 서로가 지금 자원 굉장히 빡빡하게 운영하고 있어요. 자, 밀고 밀리는 지금 혈전인데, 자, 여기 일형 잡혔고요. 뻥까지마요님. 일단 살아있는 쪽은 네, 어, 뻥까지마요님의 소홍창이고요. 파워님의 소홍창은 지금 잡힌 것 같아요. 자, 이거 코끼리까지 나와 있고요. 저 코끼리가 이게 공격 업그레이드를 해야 공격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일단 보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앞마당 쪽을 못 먹으니 일단 양 선수 모두 양쪽 아홉 시와 세 시 쪽 멀티를 먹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병력 이끌고 다시 내려가는데요. 자, 어디서 지뢰가 터진 것 같아요? 어디서 지뢰가 자꾸 터지죠? 아, 여기 본진 쪽에 지뢰가 아, 터지고 있었군요.
자, 지뢰로 재미 보고 있는, 네, 파워님. 그래서 좀 재미를 많이 봤네요. 자, 그리고 이쪽 뒷마당 쪽이 조금 위험합니다. 뻥까지 마요님. 바로 그냥, 네, 파워님. 네, 시장 팔아버렸고요. 이대로 아홉 시에 진격한다면 이거 곡창지대, 예, 그대로 끊어버릴 수 있거든요. 자, 하지만 이쪽 중앙에서 싸우네요. 자, 하지만 포박술이 있는 쪽이 굉장히 좀 유리하죠. 거기다 발석거까지 있고요. 자, 하지만 병력 자체는 지금 파워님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뒤로 빠지고 있고요. 자, 일단 몰아내고 있는 파워 구팔팔사님. 자, 지금 일단 몰아내고 있고요. 자, 근데요, 저 지금 외통수. 아, 하지만 이, 이 주술사가 이제 건물 때리는 거는 조금 쓰레기같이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네, 파워님의 소홍창도 나왔네요. 다시. 자, 일단 발석거가 일단 본영을 또 부시고 있는, 본영 테러를 하고 있는데요. 저 본영 터지나요? 설마? 설마 본영 터진다고? 안 터지겠죠? 데미지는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만, 예, 좀 역부족이었고요. 자, 코끼리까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뒤통수를 후려갈기고 있는 뻥까지 마요님이시고, 지금 공수가 바뀌었어요. 코끼리가 굉장히 많이 모이고 있는 파워님. 야, 이쪽 집 바글바글하게 지금 열심히 지금, 예, 곡식을 캐고 있어요. 자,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잠시만요. 자, 지금 어디 한번 보죠.
자, 다시 한번 병사 이끌고 내려가고 있는, 아, 뻥까지 마요. 아래쪽에다가 지금 병사가 지금 전진 배치되어 있는데, 자, 통수 치면서 이거 생산인프라 갉아먹으면 또 나쁘지 않거든요? 자, 여기는 앞쪽에는 소홍창이 그냥 뒤쪽에서 수비하는 척 대충 수비를 떼우고 여기가 진짜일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이령부대.
네. 어디로 갈까요? 명을 내려주십시오.
자, 지금 전비를 꽉꽉 채우고 있어요. 올라가나요? 자, 병력이 지금 만만치가 않거든요. 자, 지금 병력이 갈렸는데요. 자, 아, 이거 다시 비가 오고 있는데? 아, 이렇게 되면요. 자, 지금 뻥까지마요님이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여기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빨리 건넌 것도 아니, 건넌 것도 아니고요. 자, 이쪽은 지금 곡창지대가 있거든요? 아, 이렇게 된다면, 파워님이 너무 좋은데요? 아, 이거 궁, 이거 잡히겠는데요? 화승총병에서. 까딱 잘못하면 이거, 이거, 이거 물에 빠지면 이거. 네, 하지만 위기를 탈출했고요. 아, 이거 그냥 내어주는데요, 여기. 아, 지금 뻥까지 마요님, 아, 이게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자, 여기는 그냥 내어줘야 될 것 같고, 자, 일단 문제 여기를 좀 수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서로가 비가 오면 진짜 속도전일 것 같습니다. 준비를 좀 단단하게, 지금 비 올 때 막루를 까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한데, 돈이 있나요? 돈은 육만가량 있고요. 충분하게 있습니다. 지금 비 그치면 바로 달릴 기세거든요, 이거. 근데 마찬가지로 지금 뻥까지 마요님도 달릴 기세인데, 아, 지금 여여문이, 아니, 지금 이여송이 들어와가지고 연옥술이라도 좀 쓸 생각이었었나요? 좀, 좀 허망하게 잡혔고요. 저, 이거 비가 그치면 바로 난타전 예상이 됩니다. 서로가 이제 여기 이쪽에 소홍창이 있고요. 누가, 예, 포박스를 더 빨리 때리냐, 그 문제인데, 자, 이쪽에 병력이 있습니다만, 마찬가지로 지금 서로 엘리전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지금 파워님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막루를 지금 짓고 있고요. 자, 물길이 열려야죠? 아직 안 열렸어요. 자, 이제 열렸어요. 이제 열렸고요. 자, 빠르게 올라가서 포박스를 빨리 써야 돼. 포박스, 야, 포박스 일단 뻥까지만 먼저 들어갔고요. 자, 하지만 지금 이 막루 완성되면은, 아, 이거 돌이킬 수 없는데, 자, 일단은, 예, 파워님도 지금 포박스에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뻥까지마요님, 그렇죠. 병력이 좀 너무 녹았어요, 이쪽이.
아, 이쪽 병력 좀 노는 게 조금 아쉽고요. 자, 이거 지키지 못한다면 여기 밀릴 수도 있습니다. 자자자자자, 성장 어느 정도 있고요. 아, 이 코끼리가 정말 튼튼하게 몸빵을 지금 해주고 있죠. 아, 이쪽은 지금 지뢰가 깔렸는지, 아, 수비가 되는 모습이고요. 아, 파워님의 코끼리가 정말 든든한, 예, 고기방패 역할을 해주면서, 아, 뻥까지마요님 밀리고 있는데요. 어, 이거 중반에는 확실히 뻥까지마요님이 좋았는데, 아, 후반에 코끼리를 앞세운, 예, 이 파워님의 기세, 아, 결국에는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는 파워님이 승리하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